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expert, pundit, 그냥 전문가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단어인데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xpert, 익숙하죠? 이 사람은 많은 지식과 숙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experience, 경험이란 단어와 어원이 비슷합니다. 따라서 경험이 전제되고 많은 숙련이 있다란 느낌이죠. 그런데 이 pundit이란 단어는 다른 말로는 talking head, 말하는 머리 이렇게도 말하는데요. 이 말은 일반인들에게 전문가적 의견을 펼치는 사람이다란 뜻인데요. 주로는 분야가 스포츠나 정치 쪽이에요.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자기가 스스로를 칭할 때 pundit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주로 티비나 인터넷 등등에 출연을 합니다. 물론 신문에도 나올 수 있고요. 요즘에 보면 뉴스 같은 데서 어떤 사건 같은 것을 자신의 전문가적 의견을 이렇게 펼치는 분들 계시잖아요. 변호사분도 계시고 다른 분도 계신데 그런 분들이 pundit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 pundit이라는 단어는 원래 힌두어에서 나온 단어인데 스승이다, 대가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단어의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He's an expert on computers. 그는 컴퓨터 전문가다. Expert on 이렇게 하네요. 정확한 그 해당 분야 할 때 on을 쓰겠죠. 그리고 그냥 이것을 줄여서 computer expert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즉, he is a computer expert 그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엔요. Many experts say they are reserving judgment. 많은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그들은 judgment, 판단을 reserve, 예약한다? 절대 아니죠. 판단과 reserve가 연결되면 판단을 내리지 않고 쉽게 내리지 않고 유보한다, 좀 자제한다, 그런 느낌이 전달이 되죠. 그 다음엔 pundit인데요. A T V pundit has been slammed for his sexist comments. 티비에 출연한 그 전문가, 말씀드린 뉘앙스 그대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분이 has been slammed. slam이라는 것은 쿵 친다라는 그런 뜻이지만 강하게, 세차게 비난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slammed 하고 이렇게 피피가 됐으니까 비난받았다죠. 이유는 for his sexist comments. 그의 성차별적 발언이 되는 거죠. 만약 racist comments 그러면 인종차별적 발언이죠. 사실 오늘 내용과는 좀 무관하지만 개인적으로 흑형이란 단어 좀 쓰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저는 안 썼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동양인, 특히 한국인들을 비하하는 표현을 쓴다. 기분 좋을 리가 없겠죠. 그냥 흑인, 아니면 그냥 사람, 그리고 좀 더 좋게는 그 사람 이름, 그러면 되죠. 굳이 흑형, 흑인을 지칭하는 좀 표현 같은데 안 쓰시기를 저는 제안 드립니다. 제 개인적 의견이었고요. 그 다음에요. I won't be a Q five News pundit anymore. 뉴스 이런 뉴스 없습니다만 만들었죠. 그래서 not anymore, 더 이상 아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큐 파이브 뉴스라는 곳에 나와서 여러 가지 의견 같은 걸 펼치고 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 일을 안 하겠다라는 의미죠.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show always has the same talking heads. 이 쇼는 항상 동일한 talking heads가 있다. 그래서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인가 보죠. Pundit을 이렇게 표현한다 말씀드렸죠. 동일한 패널들이 맨날 나와서 똑같은 얘기한다. 그런 느낌 전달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말론 전문가라고 번역되는 expert, pundit을 오늘 다뤄봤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취미다라고 동일하게 배운 단어인데 다르더라고요. Hobby 그리고 pastime, 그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